여러분, 연금 수령 시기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평생을 일궈온 소중한 연금, 언제부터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상식이 어쩌면 완전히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이 단순해 보이는 결정 하나 때문에 수천만 원, 아니 그 이상의 막대한 손해를 이미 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노후 자금은 단순히 은행 계좌에 쌓인 숫자가 아니죠. 젊은 날의 땀과 노력, 그리고 미래를 위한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연금을 언제부터 수령할지 결정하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미묘한 전략을 필요로 합니다. 단순히 계산기를 두드려보는 것만으로는 결코 알 수 없는 숨겨진 비밀들이 존재하거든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연금 수령 시기 결정의 심오한 전략을 파헤쳐 볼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이야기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의 미래가 걸린 아주 중요한 주제가 될 것입니다. 부디 이 여정을 함께하며 자신에게 딱 맞는 최적의 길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딜레마부터 함께 고민해 볼까요? 연금 수령, 과연 일찍 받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늦게 받는 것이 유리할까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일찍 받으면 손해, 늦게 받으면 이득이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처럼 피상적인 생각만으로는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 자산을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연금 수령 시기를 두고 고민하는 은퇴 예정자분들의 마음은 마치 두 갈래 길 앞에서 망설이는 여행자와 같습니다. 한쪽 길은 당장 눈앞의 안정감을 선사하고 다른 한쪽 길은 조금 더 기다리면 훨씬 풍성한 보상을 약속하는 듯 보이죠. 연금을 조기에 수령하게 되면 말 그대로 정해진 시기보다 먼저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경우 매달 손에 쥐는 연금액은 일반적으로 줄어들게 되죠. 반대로 연금 수령을 늦추는 지연 수령을 선택하면 매달 받는 연금액은 늘어나는 것이 일반적인 원리입니다. 마치 돋보기로 연금 안내문이 작은 글씨를 꼼꼼히 들여다보듯 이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시계 바늘이 빠르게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이 단순한 원리 뒤에는 수많은 변수들이 숨어 있거든요.
단순히 몇 살에 시작하느냐에 따라 연금액이 달라진다는 표면적인 사실만으로는 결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과연 언제부터 연금을 받아야 내 평생의 수령액이 가장 많아질지, 그리고 무엇보다 내 삶의 만족도가 가장 높아질지, 이 복잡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훨씬 더 깊이 있는 탐구가 필요합니다. 조기 수령에 당장 얻는 이점과 지연 수령이 가져다줄 미래의 이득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균형점을 찾아야 할까요? 이 미스터리 같은 질문의 실마리를 풀기 위해 이제 숫자들이 말하는 진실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순한 계산을 넘어선 통찰이 필요한 때인 것이죠. 단순한 계산을 넘어선 통찰이 필요한 때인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숫자들이 단순히 보여주는 액면가를 넘어 그 이면에 숨겨진 돈의 시간 가치를 함께 들여다볼까요? 연금을 늦게 받기로 결정하셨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우리는 과연 무엇을 포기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그 돈을 지금 당장 손에 쥐고 다른 곳에 투자했을 때 얻을 수 있었던 잠재적인 수익, 즉 기회비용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단순히 나중에 더 많이 받는다는 생각에만 머물러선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연금 수령을 오 년 미뤘다고 가정해볼까요? 그 오 년 동안 매달 받을 수 있었던 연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을 주식이나 부동산 혹은 저축성 상품에 넣어두었을 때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지 상상해 보셨나요? 단순히 은행 예금만으로도 복리의 마법을 경험했을 수도 있죠. 만약 조기 수령을 통해 확보한 자금을 현명하게 운용하여 연금으로 받을 때보다 더 높은 수익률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조기 수령이 단순히 손해가 아니라 적극적인 자산 증식 전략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투자는 항상 위험을 동반하는 법이지만 재테크에 대한 이해와 용기가 있다면 연금 수령 시기를 조절하는 것이 단순한 수령액 증감을 넘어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릴 기회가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식 차트의 오르내림을 보며 전략을 세우거나 부동산 투자를 위한 종잣돈으로 활용하거나 혹은 나만의 작은 사업을 구상하는 등 다양한 선택지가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것이죠. 돈은 그저 숫자에 머무르지 않고 시간을 만나면 또 다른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숫자로만 이루어진 냉정한 계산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죠. 예측 불가능한 삶의 변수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느끼는 심리적인 안정감 또한 연금 수령 시기를 결정하는 데 아주 중요한 축을 담당합니다. 아무리 치밀하게 계산하고 전략을 세운다 한들 우리에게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해 의료비가 지출되거나 안타깝게도 기대 수명보다 일찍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경우도 배제할 수는 없는 현실이죠. 만약 큰 이득을 위해 연금 수령을 최대한 늦춰왔는데 건강이 악화되어 그 혜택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혹은 사랑하는 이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더 많은 연금액을 받기 위해 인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장 손에 쥐는 연금이 주는 심리적인 안정감 또한 무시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은퇴 후 매달 일정한 수입이 보장된다는 사실은 불안정한 미래에 대한 걱정을 덜어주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병실에 누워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가족들과 웃으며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태풍이 몰아치는 바다처럼 예측 불가능한 삶 속에서 연금은 어쩌면 평화로운 노년을 위한 든든한 등대가 되어줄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연금 수령 시기를 결정하는 것은 단순히 더 많은 돈을 쫓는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나의 건강 상태, 가족 관계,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어떤 삶을 중요하게 여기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이 필요한 개인적인 선택의 영역인 것이죠. 더 큰 이득을 위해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지금 당장의 안정감을 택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의 가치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연금을 언제부터 받을지 결정하는 일은 단순히 은행 잔고를 늘리는 재테크의 영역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꿈꾸는 노년의 풍경을 어떻게 그려나갈지, 남은 인생의 페이지를 어떤 색깔로 채워나갈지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과 맞닿아 있는 질문이죠. 평생을 애써 일궈온 삶의 결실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 어떤 가치들을 가장 소중하게 여길 것인가를 묻는 근원적인 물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히 숫자를 계산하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의 삶을 정의하고 어떤 가치를 우선할 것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개인적인 여정인 셈입니다. 우리는 흔히 돈이라는 숫자에 매몰되기 쉽지만 진정으로 풍요로운 노후는 단순히 통장 속 금액으로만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 마음 편히 즐기는 오랜 꿈이었던 취미생활, 혹은 사회에 기여하며 느끼는 보람된 활동처럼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무형의 소중한 가치들이 때로는 더 큰 행복과 만족감을 가져다 줄 수도 있는 것이죠. 연금 수령 시기를 선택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개인적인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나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어떤 모습인지, 어떤 은퇴 생활을 꿈꾸는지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좀 더 많은 연금액을 받기 위해 몇 년 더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더 큰 경제적 이득을 추구하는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또 다른 분들에게는 지금 당장 연금을 받아 손안에 든든한 현금을 확보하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며 예기치 않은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가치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자녀의 학자금, 혹은 오랜 꿈이었던 세계 여행처럼 급작스럽게 목돈이 필요할 때 미리 받아둔 연금은 그 어떤 것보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연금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든든하게 지탱하고 예상치 못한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견고한 방패와도 같습니다. 결국 이 모든 선택의 책임은 오롯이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방식이나 평균적인 통계 수치에 맹목적으로 휩쓸리기보다는 나의 현재 건강 상태, 가족 구성원의 특성과 재정 상황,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현명하고 주체적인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것이죠. 마치 인생이라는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선장이 나만의 나침반을 들고 목적지를 찾아가는 것처럼 말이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때로는 불확실성 앞에서 불안감에 휩싸이기도 하고 때로는 과감하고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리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과정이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최선의 길을 찾아가는 의미 있는 여정이라는 점입니다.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노후 자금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차가운 금융 정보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지난 시간과 땀방울, 그리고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연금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통해 남은 인생을 어떻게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가꿔나갈지에 대한 깊은 고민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연금은 단순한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온 삶의 소중한 기록이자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찬란한 희망이기도 합니다. 그 희망의 빛을 어떻게 밝힐지는 오직 여러분의 현명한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각자의 삶의 가치와 꿈에 가장 잘 맞는 연금 수령 전략을 세우는데 작은 등대가 되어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행복하고 안정된 노년을 설계하는데 저희의 이야기가 든든한 조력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이야기했던 연금 외에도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비하고 우리의 노후를 한층 더 든든하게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자산 증식 전략과 그 속에 숨겨진 위험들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고 실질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결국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 현명한 선택을 내릴 수 있다는 믿음일 겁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 서서 생각해 볼까요?
이 연금 수령 시기를 결정하는 일이 과연 단순히 재테크의 영역에만 머무르는 걸까요? 사실 이 질문은 여러분이 꿈꾸는 노후의 모습은 어떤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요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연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여러분의 삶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의 한 부분이니까요. 어쩌면 이 선택은 우리가 어떤 노년을 맞이하고 싶은지, 어떤 삶의 가치를 가장 소중히 여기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과도 맞닿아 있을 겁니다. 그저 몇 푼의 돈을 더 받고 덜 받는 계산을 넘어 이른 연금 수령으로 얻는 당장의 여유를 통해 오랫동안 품어왔던 꿈을 실현할지, 아니면 조금 더 인내하며 미래에 더 큰 안정감을 택할지에 대한 우리 인생의 큰 그림을 그리는 일이라는 거죠. 마치 인생이라는 길 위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어떤 풍경을 마주하고 싶은지를 결정하는 나침반과도 같다고 할까요? 단순히 계산기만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간직한 행복의 정의를 따라가는 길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연금 수령 시기를 결정한다는 것은 여러분 각자의 가치관과 삶의 목표가 녹아있는 지극히 개인적인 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방식이 나에게도 최선일 수는 없다는 점을 기억해야겠죠. 더 많은 돈을 버는 것이 능사일까요? 아니면 마음 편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할까요? 어떤 이는 젊은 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조금이라도 일찍 연금을 받고 싶어 할 것이고, 또 어떤 이는 예상치 못한 미래에 대비해 최대한 늦게 받으며 든든한 울타리를 만들고 싶어 할 겁니다. 정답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죠. 이 결정은 단순히 재정적인 이득만을 좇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채워나갈지에 대한 스스로의 약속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니까요. 그렇기에 이 자리에서 제가 어떤 정답을 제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 스스로 최선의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관점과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떠한 선택을 하시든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가장 잘 어울리는 길이라는 확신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던 이 연금 수령 전략은 결코 차가운 숫자로만 이루어진 재무 설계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젊은 날 흘렸던 땀방울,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시간, 그리고 치열하게 살아온 삶의 모든 순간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소중한 자산에 대한 이야기였죠. 여러분의 연금 계좌는 단순한 통장 잔고가 아니라 지나온 삶의 발자취를 보여주는 기록이자 앞으로 맞이할 새로운 인생의 페이지를 채워갈 희망의 서사시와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희망의 빛을 어떤 색깔로, 어떤 모습으로 밝혀나갈지는 오롯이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모든 고민의 끝에 여러분 각자의 가슴속에 가장 깊이 자리한 소망과 꿈에 부합하는 연금 수령의 길을 찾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그 소중한 여정에 작은 길잡이가 되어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현명한 선택의 순간에 든든한 힘이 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는 보람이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꿈꾸던 그 모습 그대로 아름답게 펼쳐지기를 응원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